너는 금방 따라갈 것 같아서.
그렇게 하니까.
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수정되고 이거는 좀 편하게 이제 변경되었다고 이해하시면.
끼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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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. 맛있겠다. 먹어봐주면 안 돼? 소스가 엄청 이국적이야. 별로지?
대장이나 꼬막도 있어.
케찹 터지고. 와, 너무 맛있겠다.
나 금방 좋아해.
음, 찐이다. <laughs> 이걸 까네? 라이트하게. 젓갈 과일.
어떻게 진짜 젓갈 맛이 나지?
아, 또 이렇게 노가다 크루 티를 내는구만.
어, 아니 봐봐.
팔천구백 원. 토미카는 솔직히 근데 퀄리티 좋잖아. 오빠 어릴 때부터.
좋지.
어머, 잘못했네. 어, 참기름 한번 나왔다. 좀 많이 그렇네? 이런 느낌인데. 음. 뿌듯한 결과물. 이것도 재활용, 이것도 재활용. 와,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다니.
위에 그 받치랑 둘 다 뽑으면 되나?
좀 건조하나 보네, 얘가. 그래도 많이 먹었어. 어, 맛이 없어. 뭐 엄마가 쏟아버린 맥주. 먹지 말라는 건가?
음.
아빠 이건 계란찜 아니잖아. 소화돼. 그냥 마라탕 먹고 누워있다가 자전거 타기. 아, 지금 목말라 죽겠거든요? 이렇게 목마르게 한 다음에 커피를 마시면 이제 먹을 자격이 있다. 너무 좋아. 오랜만에 진짜 집에 있으니까 맨날 나가는 것도 진짜 만성피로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요즘 만성피로 같아 진짜.
아빠가 안 돼요. 예, 오늘은 주막에 네 번도 꼭 이겨요. 이틀 연속으로 이겼어요.
짠! 직접 만든 당근.
좋아 이런. 맞아.
음.
거든. 프린세스만. 너 재밌는 애구나. 진우 형이야.
음.
너는?
서비스가 이거예요.
어, 아빠가 미국으로 발령 나셔서. 어, 네가 그걸 어떻게?
나와.
고집 있어요. 물론 당이 높아서 그렇다 하긴 한데.
뭐 해?
개 씻었지?
대박.
지금 가면 돼. 피곤해서 못 갔어.
어?
어제 너무 피곤해서 못 갔어.
도라에몽 손이 역시 최고야.
자, 금방 해갖고 와서 먹는 이 맛이 없다.
음, 간 좀 짜잘하게 해놨네.
응.
그러니까 음. 아, 이미 내장 넣었구나.
그렇지.
전복 껍질 한 개 더 가지겠어요.
응?
하나는 더 가지겠어요. 전복 껍질. <laughs> 플레이팅.
그렇지. 응, 이게 잠깐만. 응, 응.
아동학대 아이가.
같이?
응. 여기. 맛있게 드셔.
음, 음. 오늘 저녁 전복죽인데 어떻게 할 거예요?
응. 먹어야지.
봐봐, 맨날 이런다, 이거. <laughs> 뭐, 밥 하나 뭐, 뭐 먹는다고?
밥 두 개랑 계란 하나. 끝내줘. 내가 너?
아, 오빠, 나는 너무 춥고 몸이 안 좋아가지고 방 안에서 걸을게. 오빠 먼저 가. 다음에 가야지 뭐. 안 아깝나 하면, 아이, 몸이 안 좋아가지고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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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끝까지 다 사랑해.
요맘때 딸기만 먹고 싶다.
뭐?
살짝.
어,
어, 따라하지 마. 아, 따라해, 넌 또 해.
지키면 약속된 상금과 함께 아버지가 보실 거다. 누나가 꼭 그렇게 만들 거야.
다 내가 어렸을 때 하던 놀이에요.
음, 맛있다.
약속해줘. 내 동생 꼭 챙겨준다고.
오, 멍청. 국물 먹어야지.
탈락이야 이거 죽인다.
근데 그렇게 말하면 좀.
아야, 발로 쳤어.
오늘 셋이서 같이 가는 날인데 키가 집에 있어. 그러면 이거를 있잖아, 오빠.
아빠는 그냥 활석 따로 해 발에 놓으라 했거든.
아, 그래?
근데 활석이 그거야.
두 시까지? 두 시까지 모자라게 두 시 반이 되다.
네.
그러면은 어차피 이제 출퇴근 선생님들은 다 학예부에 형태 제출하시니까 인지 형태로 전화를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.
안에 카야잼 진짜 맛있다.
뭐 트렁크까지는 청소 다 안 해주지 세차.
나 오늘 받은 거. Unboxing. Good. 됐어요? 괜찮지 않아? 다이어리?
응.
너무 예쁘다.
이거는 어디?
좋은 가죽이 맛있다.
어, 맞네.
소가죽처럼 그런 느낌.
개꿀이네.
그리고 이렇게 이거 뭐 적혀있냐?
볼펜.
아, 와, 이런 거 있다.
어?
씨 다이어트 이 일차 실패. 엄마가 아까, 아까 가로로 뽑으셔서 다시 뽑았거든.
이제 가로하고 이거 봐 세팅이 왜 이렇노?
가로로 돼 있네.
될까요? 에.
오.
진짜 라면 안 드셨어요?
아니 뭐, 뭐 아까 먹고 왔는데 뭘 또 먹어.
아니, 늦게 하려고 뭐 라면 한 개 끓인 거 아니에요? 드디어 왔어, 드디어 왔어. 어때요? 귀여운데? 사이즈도 딱 제가 생각하던 오버핏. 너무 오버핏은 아니고.